서울의 아침은 춥네요. 지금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운전면허증은 있어서 원동기 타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. 스쿠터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소형 이 종 면허증을 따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음, 운전면허 학원을 가고 있습니다. 친구 말로는 뭐 바로 시험장 가서 뭐 할 수도 있다고 그러는데 떨어진대요. <laughs> 무슨 코스에서 떨어진대요, 자꾸. 그래서 그보다는 학원에 가서 제대로 배워서 따는 게 어떻겠느냐, 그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학원을 가고 있습니다. 학원 가서 교육받고 네, 면허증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신도림역 일 번 출구 이쪽으로 나와서 도로를 건너서 건너편에 셔틀버스가 있다고 그랬는데, 올리브영 지에스 이십오 앞에 여기서 기다리면 셔틀버스 올 것 같아요. 어, 왔다. 살살살살살살 도착했는데 어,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?
두 시간씩 오 일 하시거나 네 시간 네.
어, 지금 상담 받고 접수했어요. 어, 요금이 이 종 소형, 기능교육 열 시간, 학과교육 세 시간 해서 총 사십사만 오천오백 원인데 여기에 보험료가 추가로 붙네요. 그래서 총 결제한 게 사십사만 칠천이백 원. 네. 교육은 오늘 바로 받으면 되고요. 학과교육 세 시간은 오늘 받으면 되고요. 기능교육 열 시간은 삼 일에 나눠서 하기로 했어요. 네 시간, 네 시간, 두 시간 하고 바로 다음 주 토요일 날 시험을 보면 될 것 같고요. 시험료는 삼만 팔천오백 원 추가로 내야 되는 것 같고. 네, 아무튼 <laughs>
어, 근데 열심히 했는데도 다른 선생님들도 안 되더라. 그러면 좀 잡아달라고 하셔도 돼요. 선생님 두 분 계시니까.
수업 끝났고요. 이제 예약한 기능교육 받으러 다시 오면 돼요. <laughs> 오늘은 기능교육 네 시간 받는 날이에요. 네, 들어가서 카드 긁고 지문 찍고 그러면 네, 나왔어. 하층 교습장 밑으로 내려가면 되나봐요. 아, 오토바이 교육장은 따로 있구나, 밑에. 아, 대기실 여기 있네. 세 시간 탔고요. 한 시간 더 타야 돼요. 보호장구 다 주고요. 음, 지금 추워서 사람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좋은 건, 어, 원활하게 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다음에 올 때는 모자를 챙겨와야 될 것 같아요. 헬멧을 쓰니까 <laughs> 머리가 눌려. <laughs> 이 머리 하고 집에 가야 돼요. 오늘 교육 끝.
자, 보호장비 시작해 봅시다. 아, 차 있다, 차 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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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늘 마지막 기능교육 마지막 날. 아, 오늘 두 시간 하면 내일 시험 봅니다. 여기는 기능교육 받는 곳이고요. <laughs> 여기는 팔자 연습. 어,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험 보는 거. <laughs> 여기는 직각. 여기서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여기가 최고 어려워요, 사실. 그리고 여기 지나면 S자. S자는 쉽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S자 지나서 여기는 장애물. 장애물도 어렵지 않아요. 그냥 금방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<laughs> 관건. 아, 이거 정말 저는 이것도 어려워요. 일자로 쭉 가는 거. 중심을 잘 못 잡겠더라고요. 가끔 떨어져. <laughs> 밑으로. 그래서 아마 시험도 여기서 그냥 볼 거예요. 출발해서 직각, 그 다음에 S자, 그 다음에 장애물, 그리고 일자. 그러면 끝. 종료. <laughs> 교육 다 끝났습니다. 열 시간 끝났고, 원서. 사진 세 장 필요한데 사진이 없어가지고 요 앞에서 찍었거든요. <laughs> 자동 사진기? 얼굴 이상하게 나왔어. 어, 세 장 필요하대요, 세 장. 접수를 하신 건가요? 자, 접수 끝났고요. 이제 내일 열한 시에 시험. 오늘 드디어 시험을 봅니다. 아, 한 번에 붙어야지. 그죠? 한 번에 붙겠습니다. <laughs> 시험 볼 때는 보호장구 안 하고 헬멧만 한대요. 아, 아무튼 합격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이거 원서 들고 합격 도장 찍은 원서, 원서. 네, 이거 들고 이제 어, 가까운 면허장 가서 면허증 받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소형 이종은 이 층으로 가래요.
일 번.
맞습니다. 일종 보통, 이종 소형, 뒤에는 영문. 여기 온 김에 국제면허까지 해갑시다. 어차피 일 년 거의 다 돼서 다시 해야 돼요. 신청서 적고 바로 나왔습니다. 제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예요. 에이번에 도장 찍히려고. 사실 이종 소형 면허 딴 건 이것 때문이에요. 면허증에 보면, 국제 면허증에 보면 여기 B번에는 도장이 항상 찍혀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일종 보통이 있으니까. 근데 A는 안 찍혀 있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스쿠터는 전부 다 탈 수 있는 상황인데 외국에서는 모르겠더라고요. 그 상황을 잘. 여기 보면 이륜 자동차라고 써 있잖아요. 이륜 자동차에 왠지 도장이 찍혀야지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소형 이종을 딴 거예요. 아무튼 여기 다 A, B, A, B 다 찍혀 있으니까 이제 이륜을 타고 다녀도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. 이제 마음 편히 오토바이를 외국에서도 타보자고요. <laughs>